안녕하십니까. 오늘은요, 어, 오늘이요 <laughs> 토요일, 어, 팔월 일일 토요일. 토요일인데 아침 일찍 지금 출발해서 지금 여기 어디야? 경기도 화성까지 왔어.
왜 이렇게 귀엽, 귀엽게 말해요?
좀 귀엽거든 내가.
그, 그걸 말을 갑자기 왜 까요?
그냥
<laughs>
웃기냐? 기분 나쁘게 하네.
잠 덜 깼죠?
음. 일곱 시 일어나가지고 아 너무 피곤하다.
나
아! 아! 오늘 가지러 가는 차량 스펙이 이것도 말하면은 대박인데, 키로수 너무 좋아가지고 이천십사 년식인데 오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고, 차종은 쏘나타 브릴리언트 뭐였지 등급이? 아, 모던 이 점 영 모던에다가 썬루프 있었나? 없었나? 없었, 어.
선루프 내비 없고 스마트키만 있었던 것 같은데?
음, 모던의 스마트키랑 사고는 단순 교환이 두 개 있대요. 두 개. 문짝 두 개 교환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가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일 인 신조.
어, 일 인 신조.
근데 두 대여서 한, 한 대 파시는 거라고.
근데 이천십사 년식인데 오만 삼천 킬로미터면 키로수 대박이지 않냐?
그래가지고 차주분이 약간 차에 대한 자부심이 있어요.
자부심? 그래, 이런 거 다 꼬면은 진짜 이 주 만에 나간다는 거 인정합니까?
네, 자부심. 최근 세 대 다 그 공통점이 외판 없다고 적어놨어.
어. 아 진짜?
네, 진짜 그만큼 깨끗하다는 얘기지.
그쵸.
그긴 해.
깨끗한 게 좋지. 어, 지저분한 거 가지고 오면은 어, 좀, 어, 스트레스 받아.
어차피, 어차피 자, 수리해야 되는 거.
시간도 오래 걸리고 해서.
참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차량 얼마에 팔 거냐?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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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구백, 구백, 구백까지.
아니야, 팔백오십까지.
팔백오십까지.
음, 딱. 더 이상 안 돼요. 그냥 딱 팔백오십까지. 십사 년식에 오만 삼천 킬로미터에 팔백오십이면은 진짜 엄청 싸다. 너 뭐하냐 지금?
아, 찍지 마요, 너무 또.
<laughs> 뭐하냐고.
하지 말라고요.
다 왔다. 안돼, 이게 바뀌면은 비 맞고 일해야 돼.
이백, 이백육 동. 비 별로 안, 네, 비 별로 안 오고.
바로 앞인데? 이백육십육인데 바로? 오, 다 왔다. 와이에프 쏘나타 찾아라.
어, 지하가 있긴 한데
음, 전화해봐, 전화.
일단 이백육 동 앞에 있나 한번 훑어보고.
음, 너 좀 훑는 거 좋아한다.
<laughs> 같은데요?
오, 여기 있다.
어, 휠 보소.
여기 있습니다.
십사 년 오만 사천 모던
키로수가 오만 사천.
오만 사천. 일단 외관은 이것도 상당히 깨끗해요. 외관이 어디 기스난 데 하나 없이 이런 것들이 있는데 광택을 내면 지워지는 것들, 이런 것들, 이건 지워지는 거, 지워지는 거.
얘 문 닫았다.
에?
지금 문 닫았어.
문 없었다고요?
얘 교환.
아, 문 교환. 원래 문 교환이 하셨는데 아마 여, 여기랑 뒤랑 교환일 거예요 아마. 문녀석하고 조수석, 아 조수석이래, 뒷문.
어, 얘도 바꿨네. 이렇게 두 개 교환.
근데 브릴리언트가 이쁘긴 해. 뒤에가 와이에프랑 틀려가지고 어, 이게 훨씬 나.
어, 뒤에 라이트 이쁘네요. 신형틱하네요, 확실히.
엔진도 이게 훨씬 좋아.
씨브이엘?
어. 사고는 없다? 오, 깨끗한데, 어, 신차인데 이 정도면은 어.
어우, 뒤에 진짜 깨끗하네. 휠도 보다 보니까 괜찮네요.
음, 나쁘진 않아.
네.
근데 차 색깔이 은색이었으면 안 어울렸을 것 같아.
쥐색이어서 그나마.
하이퍼 메탈.
쥐색.
밝은 쥐색? 밝은 쥐색.
완전 어두운 쥐색 아니고.
응, 밝지, 밝지.
네. 어우.
타이어 작년에 갈았네? 작년 거네?
아, 그래요?
어. 엄청 많이 남았는데?
습기 장난 아니네.
얘도 바꿨네?
어디요?
네, 펜더.
펜더도 교환이에요?
어. 지금 사고가 이렇게 난 거지. 하나, 둘, 셋. 일자로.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어. 그 단순교환 세 개.
근데 사고는 무사고입니다.
어. 타이어 볼래? 새, 새 엄청 많이 나왔어. 기가 막히지?
어우, 짱짱.
이천십구 년식. 패드 새거. 디스크도 교환 얼마 안 했네.
아, 그 교환했다 하시, 하시더라고요.
뒤에는 좀 더 타다가 뒤에도 육십 퍼센트 남아있다.
어, 그리고 여기 약간 들어갔는데요?
센서?
어, 뭐야?
어, 잠깐만, 이게 없네. 치유도 깨졌는데?
어, 그러네? 어?
이거 복원해야겠다. 센서 여기, 여기 들어가 있네. 요, 요 안에, 요 안에 있네.
어, 안녕? 두더지 같네?
키 두 개 다 있고.
칠을 한 판만 해야겠네요. 이거 치, 외관 다 깨끗했는데 저기 약간 충격이 가해져서 그런지
그 오일 새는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아.
아무래도 연식이나 키로수를 보면 어, 깨끗하네요.
주행거리가 짧. 오, 깨끗해. 주행거리가 짧아서 잘 타신 것 같은데.
이 정도 차면은 거의 A급이라 볼 수 있네요.
그치? 연식 대비?
예.
연식 대비 오지니까. 아, 뜨거. 아, 뜨거.
이 정도면 팔아도 떳떳한 차?
없다. 전혀 없, 전혀 없다. 전혀 없어.
이 차는 아쉬운 게 이제 단순 교환이 좀 있다는 게 아쉽네요.
다 키로수랑 다 완벽하네.
예, 최근에 가져온 차들은 다 사고가 없었는데 사고라기보다는 교환, 이쪽, 이쪽, 이렇게 이쪽으로 그, 긁혀서 그런 건지
누유 전혀 없어. 깨끗해. 완벽하다, 완벽해.
앞에만 수리해가지고 팔면 되겠네요. 그러면 점심 뭐 먹죠?
점심은 순댓국이지.
순댓국 갑시다.
이제 점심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시운전 중. 어, 시운전. 실내는 아까 어두우셔가지고 잘 못 보셨을 텐데 정말 깨끗합니다. 정말. 실내는 이 차량도 금연 차량이고 뭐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실내 컨디션도 아주 최상입니다. 그리고 하체 잡소리도 없어요. 자, 앞에 방지턱 있으니까 넘어보겠습니다. 오, 자, 삼십 킬로미터에서 활짝 없어 없어. 하체 잡소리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점 영 모던이라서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있어요. 일 열하고 이 열 전부 다 있는 거죠. 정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지금 이 차량 구입해서 당장 수리할 부분은 네, 아예 없어요. 아, 그리고 앞에 전방감지 센서가 뒤로 들어갔잖아요. 걔는 저희가 복원을 다 해서 깨끗하게 광택까지 낸 다음에 판매할 거니까 거기까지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오늘 토요일이니까 이제 성능기록부를 받을 수가 없어요. 오늘은 밥 먹고 퇴근하고 이제 집에 가서 월요일날 제가 성능기록부 받으면서 하체 영상까지 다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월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짝짝짝짝짝. 아, 이제 성능기록부를 받으려고, 예, 성능기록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단순 교환은, 예, 세 개 있어요. 세 개. 하지만 오일 누유는 그냥 리프트 떠보기 전에 그냥 밑에서 대충 봤을 때 누유는 한 방울도 없었던 것 같아요. 성능 깨끗해요? 아, 없다. 하나도 없네. 그래서 새는 게 하나도 없다. 어, 완벽하다. 성능기록부 원본 보여드리겠습니다. 사고는 아까 단순 교환 세 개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펜더 하나, 문 두 개 해서 단순 교환이 세 개 있고 오일 누유는 한 방울도 없습니다. 완벽하다. 그 와이에프 쏘나타 더 브릴리언트 차량 매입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